자, 저는 지난번 시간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이미지와 그리고 메타데이터 7777개를 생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7777이고 그리고 메타데이터도 마찬가지로 7777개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양의 이미지와 메타데이터가 다 생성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 저희가 이제 그림과 메타데이터를 생성을 했으니까 이제 IPFS에 업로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업로드 한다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저희 그림과 메타데이터를 업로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IPFS에 업로드 하는 것이 아니라 꼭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서버가 있다고 하면은 거기에 업로드 하셔가지고 이미지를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IPFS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저희의 CID라는 것을 받게 되는데 그것은 저희가 업로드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CID를 통해서 저희 smart contract에 연결을 한 다음에 이제 그걸로 저희 NFT 이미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자세한 거는 저희가 이제 실제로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IPFS에 업로드 할 건데 요번에는 저희가 지난번 시간 때는 이제 피나타를 사용해 가지고 이 제약적으로 무료로 사용했는데 요번에는 완전히 무료인 이 NFT Storage라는 곳에 가가지고 저희 이미지와 저희 메타데이터를 한번 올려가지고 무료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구글 창에다가 여기 NFT Storage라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NFT Storage라고 나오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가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로그인 하시고, 일단은 저희가 처음이니까 당연히 아이디가 없겠죠. 그래서 일단은 회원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냥 지메일로 입력하는 게 더 편하겠죠. 그래서 저는 지메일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이제 여러분들과 똑같이 실습을 하려고 구글 아이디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저 하는 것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새로운 구글 아이디를 하나 생성을 해가지고 이제 NFT Storage를 한번 회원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gn up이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시고, 여기 클릭하라고 하면은 이제 이메일을 확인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Check Your Inbox를 들어가시면 바로 이 이메일과 연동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로그인이 되어 있으면. 자, 그래서 이렇게 저는 바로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메일이 바로 나왔고요. 그리고 받은 편지함 가셔가지고 확인하면 되는데 저는 아직 이 NFT Storage에서 오지가 않았네요. 자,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왔네요. 한 1분 정도 지나니까 지금 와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Login to NFT Storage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회원 가입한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이 이메일 주소를 넣고 로그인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로그인된 화면이 나왔죠. 다시 한번 로그아웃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아웃 하면 로그아웃 되면 아까 원래 메인 페이지에 들어갔죠. 그리고 나서 다시 로그인해서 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서 로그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이메일 주소를 입력했고요. 그래서 로그인 하면 또 이렇게 다시 이메일 박스를 확인하라고 나오죠. 그래서 check your inbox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또 다시 이 로그인 하는 링크가 들어왔죠. 그래서 이걸 매직 링크라고 하는데 이거 login to NFT Storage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로그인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NFT Storage에 로그인 할 때는 여러분들의 이메일로 이렇게 로그인 할 수 있는 링크를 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20분 후에 이 해당 링크가 끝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효기간이 20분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20분 안에 이 NFT Storage에 로그인을 해라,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login to NFT Storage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로그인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로그인이 되지 않는데 요즘 들어서 가끔씩 이렇게 로그인이 안 되는 사례가 빈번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안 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새로 고침을 하거나 그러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한번 다시 새로 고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해도 안 되니까 저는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로그인 버튼 누르면 되겠죠. 네, 이렇게 이메일이 왔고 다시 한번 클릭해서 로그인을 합니다. 자, 이렇게 다시 로그인이 잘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여러 번 했는데도 만약에 로그인이 안 된다고 하면은 쿠키를 지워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쿠키는 어떻게 지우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자물쇠 버튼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시고 쿠키 및 사이트 데이터를 클릭하시고 그리고 여기 쿠키 및 사이트 데이터 관리를 클릭하시면 요거를 눌러가지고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된 데이터 삭제하시고 다시 한번 로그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파일을 업로드 할 수 있게 나옵니다. 자, 그럼 일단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 하는 건 쉽겠죠. 그래서 upload directory easily with NFT up도 있고, 요거는 이제 여기 NFT storage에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업로드 하는 건데, 뭐 요거는 따로 보지 않고 저희는 그냥 간편하게 업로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NFT up을 설치를 한다고 하면 저희가 따로 API 키도 받고 이제 그 NFT up에다 API 키도 넣어야 되는데 좀 귀찮으니까 그냥 저희는 바로 쉽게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로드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파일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문제가 뭐냐면 일단은 다시 저희 이미지 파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build 우클릭하시면 Reveal in File Explorer를 클릭하셔가지고 일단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 그리고 다시 NFT Storage에 들어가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파일 선택 눌러주시고, 파일 선택하니까 바로 나오네요. 자, 이렇게 나오고, 자, 이렇게 이미지 파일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는 7777개를 이렇게 다 입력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하나만 업로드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한 번에 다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7777개를 근데 이렇게 하나만 업로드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걸 한 번에 업로드 하려면 여기 car라는 파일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car라는 것은 간단하게 그냥 저희의 이미지 파일을 하나로 압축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7777개의 파일이 하나의 파일로 압축이 돼가지고 여기 NFT storage에 업로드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강의가 조금 길어지는 것 같으니까 그 다음 시간에 저희가 어떻게 압축을 해가지고 car 파일로 압축을 해가지고 업로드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